자, 시작합시다.
설정 좀만 내려줘. 시작하겠습니다. 저희는 전문가들이 자가진단 키트의 도입을 반대하고 있다는 내용의 기사를 우연히 접했습니다. 전문가들이 주장하는 내용을 보며 자가진단 키트가 도입되어서는 안 되는 이유를 확률과 통계 시간에 배운 조건부 확률로 접근해 볼 수 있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희는 전문가들이 자가진단 키트의 도입을 반대하는 이유에서 언급한 민감도를 조건부 확률로서 이해해보고 추가적으로 코로나 바이러스를 진단하는 검사의 정확도를 엑셀과 파이썬을 통해 조건부 확률로서 이해해 보았습니다. 기사에서 나온 신속 항원 진단 키트의 민감도는 사십일 점 오 퍼센트에 불과했다고 합니다. 특히 바이러스 배출량이 적은 검체에서는 민감도가 십일 퍼센트까지 떨어졌다고 하는데, 여기서 민감도란 무엇일까요? 민감도는 실제로 양성인 사람이 정확하게 양성 판정을 받을 확률을 의미합니다. 저희는 민감도의 정의를 보다가 이것이 조건부 확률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민감도는 감염자 수분의 감염자 중 양성 판정을 받은 수로 구할 수 있습니다. 어떤 사건이 일어났다는 조건하에 해당 사건이 일어날 확률을 조건부 확률이라 합니다. 조건부 확률은 사건 B가 일어났을 때 사건 A가 일어날 확률을 말하며 기호로는 P A bar B로 표시합니다. 민감도에서의 사건 B는 어떤 사람이 감염자인 경우이고 사건 A는 사건 B의 감염자가 정확하게 양성 판정을 받는 경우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민감도는 곧 조건부 확률로 이루어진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추가로 코로나 바이러스를 진단하는 검사의 정확도를 나타내는 지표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양성 판정을 받은 감염자는 진양성 티피, 양성 판정을 받은 기-, 비감염자는 위, 위양성 에프피, 음성 판정을 받은 감염자는 위음성 에프엔, 음성 판정을 받은 비감염자는 진음성 티엔으로 나타냅니다. 민감도를 다음 표를 통해 나타내보면 양성인 사람이 정확하게 양성 판정을 받을 확률이 민감도이기 때문에 민감도는 티피 플러스 에프엔분의 티피가 됩니다. 민감도와 함께 고려해야 하는 대표적인 지표인 특이도라는 것이 있는데요.
특이도란 실제로 감염, 감염이 되지 않은 사람을 정확하게 음성이라고 판정할 확률을 뜻합니다. 특이도 역시 민감도와 구조가 같기 때문에 조건부 확률이라 볼 수 있는데, 특이도는 에프피 플러스 티엔분의 티엔이 됩니다. 또 양성 예측도라는 것이 있는데, 양성 예측도란 검사 결과가 양성일 때 실제로 감염된 사람의 확률입니다. 이 또한 조건부 확률이라 볼 수 있고, 양성 예측도는 티피 플러스 에프피분의 티피가 됩니다. 이러한 민감도와 특이도는 검사의 정확도 평가 방법에 사용되고 검사 결과의 질, 질병 진단의 효용성, 양성 예측도로 평가한다고 합니다.
이러한 민감도의 중요성을 직관적으로 파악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표로 이루어진 엑셀로 제작해 보았습니다. 감염자 십칠만 명은 엑셀 제작 당시의 총 확진자 수를 기반으로 정했습니다. 여기에 지금 씨 쓰리 셀에는 진양성을 나타내었고, 어, 디 쓰리 셀에는 위양성을, 씨 포 셀에는 위음성을, 디 포 셀에는 진음성을 나타냈습니다. 특정 민감도가 가져올 사회적 파장을 파악하기 위해서 민감도를 입력하게 되면은 감염자 중에 양성 판정을 받을 사람과 음성 판정을 받을 사람의 수가 자동으로 나오도록 엑셀을 제작했습니다. 그리하여 씨 쓰리 셀에는, 어, 씨 파이브 셀 곱하기 에이치 투 셀, 그러니까, 어, 총 감염자에다가 민감도를 곱하는 거죠. 이런 수식을 입력해서 실제 감염자 수인, 어, 어, 그렇게 돼서 민감도를 입력했을 때 자동으로 진양성 값이 나오게 되고, 이제 씨 포 셀에는 예, 진양성 값을 이제 전체 감염자 수에서 빼가지고 자동으로 나오도록 만들었습니다. 처음에 언급한 기사에 나온 신속 항원 진단 키트의 민감도 사십일 점 오 퍼센트를 적용시켜 보았을 때 실제로는 감염자지만 음성 판정을 받은 위음성의 값이 구만 구천사백오십이나 나온 모습이, 모습입니다. 이는 위, 위 기사에 나오는 신속 항원 키트로 코로나 진단검사를 실시했을 때 실제로 코로나에 감염은 됐지만 본인이 비감염자라고 착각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또한 바이러스 배출량이 검-, 적은 검체에서는 민감도가 십일 퍼센트까지 떨어졌다고 했기 때문에 극단적이기는 하지만 우리나라 국민의 바이러스 배출량이 적다고 가정을 해보 값을 도출했을 때에는 무려 십오만 천삼백 명의 감염자가 본인 음성이라고 착각하여 사람들 속을 활보할 수 있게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감염자 열의 값을 출력하는 과정을 설명을 했는데요. 비감염자 열의 값들은 특이도에 따라서 값이 도출되도록 만들었습니다. 특이도, 아니, 비감염자 열의 값을 도출하는 식들도 아까 민감도의 어, 만들었던 방식과 똑같기 때문에 이제 넘어가도록 하고요. 양성 예측도는 검사 결과가 양성일 때 이제 실제로 감염된 사람의 확률이란 뜻이기에 이 티피를 분모로 하고 분, 아니, 분자로 하고 분모의 티피와 에프피를 더해줬습니다. 그래서 수식은 이렇게 만들어지게 되었습니다. 네, 여기까지가 엑셀로 구현한 거 설명한 부분입니다.
그, <clears throat> 그 다음 발표를 해볼 것은 제가 이제 더 나아가서 프로그래밍 언어인 파이썬으로 백신의 조건부 확률을 구현하고 거기에 더해서 자가진단 키트의 성능까지 평가하는 알고리즘을 만들었습니다. 컴퓨터 프로그램인 엑셀은 표로 정리할 수 있어 체계화가 가능하지만 칸을 직접 입력해야 하고 칸을 직접 선택해야 하고 결과값의 의미를 한 번에 인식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민감도와 특이도를 동시에 입력받아 그에 따라 진양성, 진음성, 위양성, 위양성의 사람 수와 자가진단 키트의 양음성 예측도와 정확도를 동시에 출력해서 결과값을 보여주는 알고리즘을 구성해 보았습니다. 아래 나와 있는 코드에서는 임의의 문자를 잡았기 때문에 샵 옆에 있는 언어를 보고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작성한 코드에 대해 설명을 해보자면 먼저 민감도와 특이도를 퍼센트로 입력받게 하였습니다. float input이라는 것은 실수를 입력받는다는 뜻으로 실제로 실행을 시키면 원하는 민감도와 특이도를 상세히 입력할 수 있습니다. 앞서 나온 민감도 사십일 점 오 퍼센트와 특이도를 백 퍼센트를 입력하면 그에 따른 값들이 나옵니다. 전체 국민은 오천만 명이라고 하고 그중 확진자를 십칠만 명이라고 특정했을 때를 기준으로 입력한 자가진단 키트의 민감도와 특이도에 따라 키트의 정확도, 위양성, 위음성 판정을 받은 사람의 수를 조건부 확률로서 계산한 민감도를 역으로 이용해서 계산하고 나타내도록 했습니다. 간단하게 예를 들어보면 민감도는 실제 확진자 수분에 정확하게 양성 판정을 받은 확진자, 즉 진양, 진양성의 조건부 확률이기에 정확하게 양성 판정을 받은 확진자의 수를 계산하고 출력하기 위해서 실제 확진자 수에 입력받은 민감도를 곱해 계산 결과가 출력되도록 하였습니다. 이런 원리로 위음성과 위양성 등을 나타내고 키트의 정확도 등을 나타내었습니다. 예시에서 민감도와 사십, 민감도를 사십일 점 오 퍼센트, 특이도를 백 퍼센트로 잡았을 때 결과값을 아래와 같습니다. 내려, 내려주세요. <clears throat> 민감도 사십일 점 오 퍼센트, 백 퍼센트로 잡았을 때 위음성의 수는 구만 구천사백오십 명, 진, 진양성의 수는 칠만 오백, 칠만 오백오십 명 등 이렇게 많은 결과값들이 나오게 만들었는데요. <clears throat> 단순히 우리가 원하는 민감도와 특이도를 입력해서 어떤 상태를 사람들이 판정받았는지 한눈에 알 수 있고 자가진단 키트가 어느 정도의 민감도와 특이도를 가지고 있어야 안전한지를 알 수 있습니다.
위에서 위음성의 사람의 수는 구만 구천사백오십 명으로 약 십만 명 가까이 되는 것을 볼 수 있고, 민감도가 사십일 점 오 퍼센트인 자가진단 키트를 사용하게 되면 약 십만 명의 확진자가 자신은 음성이라고 생각해 방심하고 거리를 활보하게 된다는 끔찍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주목할 것은 자가진단 키트의 정확도인데요. 민감도가 사십일 점 오 퍼센트, 특이도가 백 퍼센트라고 했을 때 정확도를 보시면 정확도는 거의 백 퍼센트, 구십구 점 팔 퍼센트가 나오는데, 이는 코로나에 감염이 안 된 국민의 수가 많고 특이도가 백 퍼센트인 사, 백 퍼센트이기 때문에 정확도가 높은 값이 나옵니다. 하지만 이 자가진단 키트는 여전히 문제가 있기 때문에 자가진단 키트의 정확도가 구십구 점 구구구구 퍼센트가 넘지 못하면 문제가 있도록 출력하도록 조건문을 사용해서 자가진단 키트의 성능을 평가하도록 하였습니다. 이때 정확도 성능 판단의 조건이 구십구 점 구구구구 퍼센트로 과도하게 높게 잡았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과도하게 높게 잡은 이유는 아래 그림에서 설명이 가능합니다. 그림을 보시면 어떤 키트가 민감도가 구십구 퍼센트이고 특이도가 백 퍼센트로 잡았을 때 라고 하더라도 표본이 많아지면 위음성의 사람의 수 역시 증가합니다. 위의 그림에서 보면 위음성의 사람의 수는 천칠백 명이 나왔고, 이는 천칠백 명의 확진자가 자신이 음성이라고 생각하고 방심해 또 다른 감염과 위-, 위험을 초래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위험을 최소한으로 하기 위해 정확도의 조건을 높게 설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기사 속의 자가진단 키트를 민감도, 특이도, 양성 예측도, 음성 예측도, 정확도 등의 측면에서 엑셀과 파이썬을 통해서 파악할 수 있도록 만들어 보았습니다. 엑셀과 파이썬을 통하여 민감도를 조정해 본 결과 민감도가 낮은 검사는 코로나의 확산을 촉진시킬 수밖에 없다는 결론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또한 민감도와는 별개로 검체 채취도 스스로 하기 때문에 숙련도가 떨어질 수밖에 없고, 따라서 전문가들의 주장처럼 자가진단 키트의 상용화가 역효과를 불러일으킬 수 있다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